할렐루야. 네, 이 새벽에 잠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은 로마서 십 장입니다. 로마서 십 장 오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인데요. 어, 율법과 믿음에 대한 이 부분을 비교하면서 우리에게 중요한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 장, 십 장 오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인데요. 단락을 구분해 보면 이렇습니다. 오 절부터 팔 절까지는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취된 율법의 의로움과 생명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좀 더 디테일하게 얘기하면 모세가 말한 율법을 통한 의로움과 생명이 무엇인가, 그리고 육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을 보게 되면 그리스도의 성육신, 죽음, 부활을 가리킨 것이 그 모세의 그 레위기와 신명기에 나오는 말씀이었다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팔 절 보게 되면 믿음으로 말미암아, 말미암아 성취된 율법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을 보면 결국 예수를 믿음으로 얻는 차별 없는 구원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좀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린다면 구 절, 십 절에서 예수에 대한 믿음과 공적 시인, 이런 고백으로 말미암아 구원이 이루어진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것은 십일 절, 십삼 절 통해서 유대인과 이방인에게 차별 없이 믿음만 있으면 구원을 얻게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하나하나 좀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오 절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세가 기록하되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는 의를 행하는 사람은 그 의로 살리라 하였거니와. 아멘. 자, 이 말씀이 어떤 의미일까요? 아, 모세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율법을 주셨죠. 이 율법의 의미는 결국 유대인들이 어떻게 이해를 했냐면 율법을 지키는 것이 그들의 진정한 의다라고 이해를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 율법주의에 빠지게 되었던 것이죠. 그런데 사도 바울은 이 부분에 대해서 그들이 유대인들이 지금 오해해서 예수님을 믿지 않고 배격하는 이 상황 가운데 유대인들을 지금 설득하고 있는 것이겠죠. 그러면서 유대인들이 잘못 이해하고 있었던 성경 말씀, 특히 율법에 대해서 지금 교정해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레위기 십팔 장 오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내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사람이 이를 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살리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했죠. 아주 중요한 율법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리고 신명기 삼십 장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늘에 있는 것이 아니니 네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하늘에 올라가 그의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하랴 할 것이 아니요 이것이 바다, 바다 밖에 있는 것이 아니니 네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바다를 건너가서 그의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하랴 할 것도 아니라 오직 그 말씀이 네게 매우 가까워서 네 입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은즉 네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아멘. 자, 이 말씀 보니까 어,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규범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규범은 기준에 불과한 것이죠. 아, 유대인들은 아, 율법이 기준이 아니라 아, 의에 이르게 하는 힘의 방식으로 어, 이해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해를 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하나 짚고 넘어갔으면 좋겠어요. 아, 바른 지식, 그 성경에 대한 바른 해석이 곧 신앙 내용을 아, 초래한다. 결국 그 힘으로 이끌어낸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즉, 바른 성경 지식을 갖지 않으면 좌로나 우로나 치우쳐서 결국은 신앙인으로서 파멸에 이를 수 있는 굉장히 아, 정말 아, 옳지 못한 방향으로 아, 인생이 가게 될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율법에 대한 신봉이 결국은 율법주의에 빠지게 됨으로 인해서 예수님을 이해하지 못하고 배격하는 모습으로 결국은 나아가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율법은 그 자체가 소중한 것입니다. 율법을 주님께서 이렇게 주신 이유는 우리에게 기준으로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그 율법을 온전히 지킬 수만 있다면, 또 지킬 수 있어서 의에 이를 수만 있다면 참 좋겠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율법을 주신 것은 너희들이 율법을 지킬 수 있다라고 하는 가정을 해서 주신 것이 아니라 율법을 지킬 수 없음을 사실은 알고 계시고, 그 율법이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말씀 따라 잘 살아가는 존재인지 아니 말씀을 따라 살지 못하는 존재인지를 사실은 그 기준으로 알게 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율법을 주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잘못 오해했던 것입니다. 율법을 지킬 수 있다고 생각을 했고, 율법을 지킬 수만 있으면 의에 이르러서 하나님과 온전한 삶 살아갈 수 있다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여기에서 아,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큰 실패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결국은 복음에 대한 말씀을, 그렇죠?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후에 이제 육 절부터 믿음에 대한 의에 대해서 쭉 설명을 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율법의 마침이 되셔서 이 땅에 오셨다. 그 예수 그리스도가 이루신 그 모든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로 인하여 성취하신 그 역사를 믿는 믿음으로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진다. 율법을 성취하신 것이다라고 우리에게 믿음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유대인이나 복음 또 율법을 알지 못했던 이방인에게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만 있으면 어느 누구에게도 차별 없이 구원이 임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믿음의 법으로 말미암아 의에 이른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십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을 보게 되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을 얻는데 너무나 중요한, 우리가 잘 아는, 우리가 고백하는 말씀입니다. 십삼, 십일 절, 십삼 절 말씀을 한번 제가 다시 한번 읽을게요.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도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게 되는데요. 그런데 그 앞에 보게 되면 중요한 말씀이 있죠. 구 절 십 절 말씀이에요. 구 절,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그러니까 내 마음에 우리 예수님께서 성육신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을 마음으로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라는 거예요. 구원을 받는다. 그리고 이것을 내 입으로 하나님께서 예수를 부활, 승천시킨 것을 믿으면, 그렇죠, 어떻게 된다고요? 구원에 이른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우리 마음으로 우리 예수님을 믿음으로 진정한 믿음에 의에 이르게 되고, 입술로 우리 주님, 우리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나의 구세주이십니다라는 것을 입술로 고백하게 되면 구원을 받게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말씀을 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세상에 수많은 아, 복음에 대한 오해들이 있습니다. 이 세상에 역사 이천 년이 지나오는 시간 가운데 반 아, 복음주의자와 같이 아, 율법을 지켜야지 아, 구원을 받는다라고 주장했던 아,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할례도 행해야 되고 율법도 지키고 예수도 믿어야 온전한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믿었던 초대교회의 사람들도 있었고, 그 이후에 그 영향을 많이 받았던 사람들이 유사한 이런 율법주의적 주의적 가르침을 했던 교파들이 있었습니다. 잘못된 것들입니다. 오로지 율법은 우리를 드러나게 하고 우리에게 기준이 되는 말씀입니다. 율법 그 자체는 너무나 신성한 것이고 온전한 것이지만 아담과 하와 이후에 우리는 율법을 지킬, 지킬 만한 의에 이르지 못했고 부패한 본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율법을 온전히 이루어지게끔 살아갈 수 있는 힘은 결국은 율법을 성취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고 또 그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뒤에서 응원하고 위로하시고 도와주시는 그 성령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때 우리가 율법을 지켜가며 믿음으로 의에 이룰 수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그 말씀을 믿으면서 믿음으로 승리하고 복음의 도를 따라 살아가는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